왜 그렇게 필사적으로 숨기고 막는데?
복잡하게 만들고 싶지 않을 뿐이야.
그 새끼가 내 동생 죽인 거잖아. 근데 왜 자꾸 빼돌려?
깜짝이야, 너 때문에 까먹었잖아. 씨. <laughs> 나 얘가, 얘가 소리 질러서 까먹었어요.
그 새끼가 내 동생 죽인 거잖아. 근데 왜 자꾸 빼돌려?
감당할 자신 있어?
예, 송 회장님 박수 할게요.
응원 왔어. 태경이의 물입니다. 잘 마셨어.
왜 죽였냐고! 지금 뭘 빨리? 리얼리티를 위해서. 왜?
나 걔 무조건 찾아. 찾아서.
최고로 연기는 거지. 되게 좋아하네. 되게 좋아하네. 도망간 게 최고로 연기는 걸 수도 있지. 울지마, 내가 키우는 애.
예, 오케이입니다.
자, 다음 포인트로.
이 아스팔트 위에서 이렇게 보호대 없이 해야 되는데 참 걱정 많이 됩니다.
반팔 입고.
아, 오케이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너무 힘들어. 내가 이겼으면 좋겠어, 사실. 어? 이기고 싶어. 이기잖아. 총으로 이기잖아. 이건 몰랐지 하면서. 손 들어, 이 새끼야. 이렇게 쏘는 거 맞아? 귀여우면 안 되잖아. 급하게 안 할게요.
급하게 하지 마. 급하게 하면 사고 나.
오케이, 오케이.
손 들어 새끼야.
어, 깜짝이야.
형 고랑 육 타요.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아이 새끼.
진짜 실제로 그럴 거 아니야.
바로 바로.
그래서 이거 안 내려가.
다 됐죠?
네, 됐어요. 야, 빨리 저 위에 위에 저 엘이디부터 빨리 비작업해.
아, 다시 한번 다시.